반갑습니다. 임태희입니다. 제가 유전 시간에 장영하 변호사에 대한 자료, 또 이민구 대표님이신가요? 그 말씀을 들으면서 저도 이 나라의 정치를 했던 사람으로 또 국정의 중심에서 한때 역할을 했던 사람으로 참 큰 반성을 하면서 그 말씀을 들었습니다. 또 방금 전에 이상훈 전 국방장관님께서 정말 고등학교 2학년 때 참전하셔서부터 수많은 역경을 딛고 대한민국의 현대사의 발전의 주역으로 활동하셨던 그 발전시키던 대한민국이 최근에 정말 망가져 내리고 어찌 보면 무너져 내리는 있는 현실을 보시면서 말씀하시는 내용을 들으면서 또 반성을 하면서 있었습니다. 저는 오늘 사실 윤석열 그 후보께서 이 자리에 오시는 걸로 이렇게 생각을 했다가 마침 일정을 체크해 보니까 이 일정이 잡혀있지 못해서 좀 제가 나왔습니다. 저는 우리나라가 지금처럼 이렇게 이 절체절명의 이런 순간이 있었던가 아마 6.25 전쟁 때를 빼놓고는 없지 않았나 싶습니다. 제가 기억하는, 제 나이 또래들이 기억하는 그 순간으로서는. 제가 왜 그렇게 생각을 하냐면 사실은 이재명 후보는 저는 성남에서 같은 지역에서 활동을 했기 때문에 잘 압니다. 정말 대통령이 될 수 없는 사람이죠. 여러분들 기억하실지 모르지만 한때 검사를 사칭해서 사실 그 당시에 민주당의 행정 전문가라고 하던 민주당 소속 시장이 그게 계기가 돼서 구속이 된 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분은 구속이 돼서 병을 얻어서 나중에 일찍 돌아가게 됐습니다. 이런 사람이 공정을 얘기한다? 그 공정이 무슨 공정이겠습니까? 공정을 얘기하는 대통령이다. 공정을 얘기하는 경기도지사다. 정말 어불성설이고 있을 수 없는 그런 그 사람. 입만 열면 서민을 위한다고 합니다. 아까 대장동 사태 얘기했지만 대장동 사태의 본질, 사실은 15%의 서민주택을 지어야 되는데 줄이고 줄이고 줄여서 비싼 주택으로 바꿔치면서 많은 수익을 내게 해줬습니다.
15% 법적으로 돼 있는 서민주택도 짓지 않으면서 서민을 위한다고요? 이런 사람이 어떻게 대통령 됩니까? 저는 이게 하나의 사례지만 그 사람의 머릿속에 들어있는 모든 정책의 기준들이 바로 그런 식이다. 지방에 가서는 지방과 균형 발전을 얘기합니다. 잘 아시다시피 성남에 지금 문제가 됐던 백현동의 식품연구원 이사관 자리, 가스공사 이사관 자리에 엄청난 고급 아파트를 그것도 여러 가지 규정을 지금 정말 부당하게 만들어가지고 굉장히 큰 아파트 단지를 만들었습니다. 그 공기업 이사관 자리에 그렇게 많은 아파트를 분양해서 특혜 시비가 지금 벌어지고 있고 그런데 이런 사람이 지방균형 발전을 얘기한다고요? 저는 하나하나 이런 사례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이재명 전 경기도지사가 대통령이 된다는 이 대한민국이 너무나 걱정이 됩니다, 사실. 저는 원래 국회의원을 하다가 청와대 실장을 물러나서 저 안성에 있는 대학교의 국립대학의 총장으로 근무를 했습니다. 총장으로 근무를 하면서 최근에 정치상을 보고, 아, 이건 제가 총장으로 임기 채우고 이러면서 이 대통령 선거 과정에서 한낱 구경꾼으로 말만 하는 이런 사람이 돼서는 안 되겠다. 그래서 총장 임기를 좀 단축해서 제가 국민의힘에 합류를 했습니다. 지금은 윤석열 후보를 대통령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걱정하시는 그런 부분들이 물론 저희도 많이 부족하고 후보도 더 보완해야 될 부분이 많다고 생각합니다. 어떤 것들은 저희 참모들의 문제들 때문에 미처 보완하지 못한 문제들이 드러나기도 해서 많은 여러분들께 심려를 끼쳐드린 일이 왕왕 있었습니다. 최근에는 조금 자리가 잡혀가면서 그런 일들을 최소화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까 단일화에 대한 문제를 말씀하셨는데 그것도 다 정권 교체를 위해서는 어떠한 역할이라도 하고 이 정권 교체라고 하는 대의 앞에는 어느 누구도 개인의 사사로운 이런 입장을 내세워서는 안 된다 하는 저는 그 외침으로 그 절규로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저 또한 이 자리에서 이번에 대선에서만큼은 어떠한 경우에도 정권 교체가 이루어지도록 하고 또 그렇게 해서 정치에는 사실상 신인인 이런 후보가 우리나라 정치도 교체해 나가는 저는 이런 시금석이 이번 대선을 통해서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는데 최선 다하겠습니다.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역할을 다 하겠습니다. 여러분께서 많이 도와주시고 정말 잘못할 때는 언제든지 질책해 주시고 길을 가르쳐 주십시오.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